네. 야. 후. 좋아요. 오늘 마지막 곡까지 끝까지 안 해보겠습니다. 내일 한마디 안 하고 잘 거니까. 하... 네. 위시마스터까지 들려드렸고. 자, 좋은 곳이 있네. 자, 이제 진짜 마지막 곡. Be Free의 마지막 콘서트의 마지막 곡이 나왔습니다. 어우, 명치가 왜 이렇게 아프지? 아, 트림이 나왔어요. <laughs> 괜찮아요. 자, 나를 새기기 위해서 저는 최대 출력입니다. 군사가 필요해요. 배도 나와 임마! 아, 저희 사랑하는 우리 형님. 네. 네. 다음 주에 거사를 치러야 되죠? 네. 그리고 언젠가는 축하해! 축하해! 결혼식 하객보다 훨씬 많은 숫자의 축하를 받습니다. 오늘. 자, 이 축하 받았으니까 다음에 마유스로 돌아옵니다.
아, 예? 아, 이건 뭐 제가 약속한다고 다행이 아니에요. 당사자. 좋아요. 이렇게 물리적 한계를 하나씩 하나씩 헤쳐갑니다. 저는 절대 정신적 한계에 그런 거 없습니다. 정해진 시간이 있고 정해진 목이 있고. 아니요, 제 오늘 콘서트 정해진 시간이라는 게 아니고, 네, 네.
말이 꼬인다 이제.
시간이 모자라면 시간을 확보해야지. 뭔가에 막 아, 본인의 한계를 뛰어넘 그 뭐 말은 되게 멋있죠. 하지만 저는 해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그게 배드민턴이야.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열아홉 곡 이상 혼자 못합니다. 배드민턴이 있어야 더합니다. 네, 그렇게 저는 오늘은 마지막 곡 Be Free를 <laughs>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됩니다. 아, 자, 이제 마지막, 예. 네, Be Free를 남겨두고 있는데, 네, 사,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되게 무섭습니다. 다음 곡. 예? 예. 자, 이 철망에. 자, 어, 이제 앉으면 이게 또 뒤에 안 보일 수 있구나. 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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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습니다. 저 그렇게 약한 남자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요즘 살이 빠져서 스태미나가 조금 떨어졌지만 걱정 마십시오. 저번 주에 산삼 먹고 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만 지나면 다시 다 돌아옵니다. 어, 그래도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 Be Free, 예. 어, 계속 필름이 끊기네.
앉아서 해요. 앉아. 앉아, 앉아. 앉아라. 앉아라. 앉아서. 앉아서.
형님 자리 잠시 빌리겠습니다. 여기 굉장히 시원해요. 에어컨이 잘 들어온다. 오, 예. 저희가 이 PITTA의 오리지널 곡으로 한번 힘줘보자 했던 Be Free입니다. 어, 용우랑 미친 척 한번 우리끼리 편곡해보자 라고 해서 덤벼들었던 곡이고, 어, 약 팔 개월의 시간을 거쳐서 어, 얼마 전에 이제 세상으로 밖으로 나왔죠. 어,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용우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어, 용우는 일단 시도해보자 라고 하면 실행력이 엄청나요. 일단 하고 봐요. 아이디어를 하나 던져놓으면 그 다음날 파일이 와 있어요. 그렇기에 해보고 어? 조금 이상하다. 수정하고 다시 하고 수정하고 거의 뭐 포레스텔라 보컬 녹음도 그렇게 하지만 그 정도로 음악 편곡에 힘썼던 것 같아요. 그때는 보컬을 만 팔천 트랙을 만 팔, 아니, 만 팔천 번을 녹음을 했다면 뭐 만 번까지 좀 뻥이고, 예, 우리는 이게 보컬은 짧게 짧게 하는 것도 한 번 트랙을 치거든요. 예, 저희도 한 거의 트랙만 try만 한 그래도 몇천 번은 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거기에 이제 저희가 편곡을 마치고 라이브 연주로 멋지게 여기 뒤에 계시는 형님들께서 사운드를 다 매칭해 주셨어요.
그것도 세 번씩 해주셨습니다. 무례하게도 형님 요거 한 번만 수정 좀 이러면 처음부터 다시 쫙 쳐주시고, 아 형님 이 부분이 너무 좀 다시 쫙 쳐주시고, 그래서 그 중에서 고르는 게 힘들었어요. 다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멋지게 빵빵한 사운드로 Be Free가 세상에 태어났고, 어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 강합니다. 어, 이 곡을 엘에이에서 이제 완성을 했죠. 저기 있는 제 동지들과 네, 엘에이에서 한 달 정도 지내면서 제가 둔 형이랑 방을 이제 이후에 같이 쓰는 날도 있고 투어 기간에는 저 혼자 쓰고, 그리고 형이 좀 짜증났을 거예요. 옆에서 톡탁톡탁톡탁 하면서 싹 써가고 막 이런. 그래서 둔 형한테도 가사 막 보여주고 조언도 받고, 참 여러 사람의 힘이, 아, 네. 그리고 또 저의 최고의 모니터 요원들입니다. 포레스텔라가. 민규가 아, 이 부분 조금 더 강렬했으면 좋겠다. 우리미가 또 멋을 알지 않습니까? 아, 여기는 멋지다. 어, 이 부분을 더 강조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마지막에 마스터 파일을 고르는데 멤버들이랑 같이 있었어요. 계속 파일 보내면서 뭐가 좋아요? 어떤 게 나아? 하나하나 다 골라줬어요. 많은 사람들의 힘을 거쳐서 탄생을 했고, 이 가사를 만드는데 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영어를 잘 못하는데 이 곡에 한글로 가사를 쓰려니까 너무 곡의 뉘앙스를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무조건 영어로 간다. 근데 이 데모를 멤버뿐만 아니고 일반 제 친구들과 예전 회사 분들에게 들려드렸습니다. 어떤 느낌이 드느냐? 영어는 영어가 아니다. 그냥 음악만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냐? 그런데 한 남성이 차이고 엄청 화가 난 분노, 차이고 나서의 분노가 느껴진다. 어? 아, 근데 대중적이라면 그렇게 볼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참 제가 갖고 있는 감정이 아닌 내용으로 노래를 부르면 이 곡이 완성이 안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어려운 길을 택했습니다. 조금은 평소에 제가 갖고 있던 그런 생각들, 고민들, 어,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
오.
행복이란 무엇인가? 근데 이번 기회에 한 가지 좋은 해답은 찾았어요. 성취감이 행복은 아니다. 성취감과 뭔가 꿈을 쫓는 그게 저를 나락으로 빠뜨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과연 대한민국의 칠 대 기업의 회장님들은 얼마나 평화로운 삶을 사시는지, 뭐 누가 봐도 성공하신 분들이잖아요. 인생을 성공하기 위해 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성공을 이뤘을 때 어떤 기분일까? 행복할까? 행복할 수도 있겠죠. 근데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책임감과 그 다음에 계속 앞으로 나가야 되는 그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겠구나. 그래서 그 뮤비의 아트웍에 꼭 그 부분을 나비가 나비를 보고 그 나비를 부러워하는 모습을 담아달라고 했습니다. 유유자적하게 여유로움을 느끼면서 나는 나비가 오히려 더 행복하지 않을까. 그리고 문득 산으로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했어요.
안 돼.
근데 제가 추운 건 또 못, 못 버티거든요.
안 돼. 강한 남자.
그래서 야, 이게 무슨 방법이 없을까? 근데 그건 그냥 제 마인드셋. 예. 저에게 주어진 임무를 충실히 다 하되 이 제 내면의 자유, 제 내면의 평화는 최소한의 평온함은 지킬 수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야 번아웃이 안 올 것 같았어요. 본인을 돌아보고 목적을 향해 쫓는 건 좋지만 자신의 최소한의 내면의 평화는 지킬 줄 알아야 긴 여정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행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내용을 담고 싶었어요. 음. 그리고 물아일체. 오늘은 음악이 되셨죠. 반짝이는 조명이 되셨고, 예. 아, 이제 진짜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되는데 저도 많이 아쉽습니다. 최소한의 내면의 평화와 자유를 지킬 수 있으시길 바라며 마지막 곡 Be Free 들려드리면서 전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다음을 또 기약하면서 안전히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